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다 찾았으면 함께 일 절에서 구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여러분들 한 주 동안도 생명을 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 주간에도 승리하고 돌아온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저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본문을 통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신앙의 명문가를 만들자.
신앙의 명문가를 만들자.
아멘. 자, 이런 제목으로 큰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든 짐승이든 식물이든 에, 거기 유전인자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디엔에이란 부모로부터 내려오는 유전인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전인자가 좋은 유전인자가 있는가 하면 받고 싶지 않는 나쁜 유전인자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미 닭에게 계란과 꽁알과 오리알을 넣-, 넣어가지고 이십일 일 동안 품게 하였더니 새끼들이 나오는데 오리 새끼는 점점 커가면서 어느 날 갑자기 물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근데 뻥새끼는 점점 이렇게 커나가면서 어미닭을 따르다가 갑자기 산으로 겨들어갑니다. 나머지 여러분 병아리만 엄마 곁에 맴돌고 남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근본적으로 디엔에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여러분 이제 보통 말도 있고 그 경주말이라고 있어요. 경주말은 보통 말하고 한 백 배 비쌉니다. 그런데 그 경주말은 혈통, 디엔에이가 완전히 달라요. 어릴 때는 일반 말하고 비슷한데 구분이 안 가요. 근데 자라면서 기질이 다르고 경주말은 눈빛이 다르고 물음마디가 아주 강하게 발달되고요. 움직이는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이 세포 속에 디엔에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면 전 세계 민족에서 뛰어난 민족이라고 하는 유대민족 있잖아요. 유대민족도 혈통을 대단히 중요시 여기는 민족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유대인들은 우리나라는 그 부계 혈통을 강조하잖아요. 아버지 혈통을 강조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혈통 문화인데 유대인은 좀 다릅니다. 모계 혈통을 중요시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유대인이 아닐지라도요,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자식들을 유대인으로 취급해 주는 것이에요. 근데 유대인이 아버지가 유대인인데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니면 유대인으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혈통이 아닐 수도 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긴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성경에 보면 디모데 전후서가 나오잖아요. 바울이 이제 디모데를 딱 만나가지고 디모데를 너무너무나 칭찬하는 것입니다. 디모데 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청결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이 내 외조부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에 속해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것을 내가 확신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내려왔냐면 외할머니로부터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가 그 유전을 받고 결국은 모계 혈통을 통해서 디모데가 이런 좋은 믿음과 아주 멋진 신앙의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면 자녀들을 키워보면 아이들이 점점 커가면서 보면 어때요? 부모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것을 실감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외모만 닮는 게 아닙니다. 성품과 기질, 기능까지 닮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속의 디엔에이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육적인 디엔에이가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처럼 영적인 디엔에이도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영적인 디엔에이를 우리 자녀들한테 잘 물려주는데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 여러분 아브라함 가정 보면 이 아브라함의 신앙의 디엔에이, 영적인 디엔에이를 그 자녀들한테 물려준 아주 모범적인 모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신앙이 이삭에게로, 이삭의 신앙이 야곱에게로, 야곱의 신앙이 요셉에게 흘러갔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잖아요. 믿음의 뿌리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뿌리를 딱 심어가지고 여러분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구약의 사천 년을 내려오면서 신약을 이천 년을 내려오면서 얼마나 여러분 그 유대 민족이 아브라함 때문에 지금 혈통적으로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민족으로 우뚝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게 하서 여러분 자녀들한테 아브라함처럼 영적인 디엔에이를 물려주는 가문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암송하는 말씀이 본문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들려주면서 암송시키는 것을 이것이 여러분 유대 전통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말씀에다 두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들이 가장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이 뭐냐? 바로 신앙입니다. 신앙. 그래서 신앙을 물려주지 않는 것은 이건 비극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물려주는 것은 최고의 사, 사명이요 최고의 축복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신앙교육을 근본으로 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도 자녀들한테 여러분 육천 년 동안 내려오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건이 유대인이 여러분 신앙교육을 통해서 이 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는 신앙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믿고 여러분 자녀들한테 신앙의 유전자를 물려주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여러분 본문에 보면 자녀들에게 신앙의 디엔에이를 물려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할렐루야. 오늘 여기에 보면 신앙의 디엔에이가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사는 것이라고 일 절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 자식들에게 신앙을 물려줘야 되겠다는 여러분 이 각오를 가지고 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 자녀들에게 큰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를 기를 때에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불에 타지도 않고 녹슬지 않고 썩지도 않는 이 신앙을 물려주는 것이요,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복받고 살려면 여러분 물질은 누가 사기쳐버리고 도둑이 가져가고 그건 끝나는 거야. 근데 자녀들한테 여러분 믿음을 유, 유전으로 물려주면 이건 누가 도둑질에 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영적으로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한테 율례와 법도를 잘 가르치라는 것이에요. 부모의 신앙교육은 자녀한테 전인격적으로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부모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야지 자녀들이 여러분 그 부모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그걸 따라하게 돼 있어요. 부모가 여러분 빗나가면서 어떻게 훌륭한 자녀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들한테 내가 신앙의 모델로서 우리 자녀들이 내 신앙을 보고 따라가게 만들어야지, 여러분 부모가 어떤 권위만 가지고 자녀들을 여러분 그냥 자기의 뭔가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신앙이 없으면요, 자녀 교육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부모는 티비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재미있게 웃고 그러면서 자녀한테는 야, 너 빨리 공부해, 공부방 들어가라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 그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신은 세상 따라 살면서 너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라 이런 말 하면 자녀가 여러분 듣겠어요? 여러분 술 먹는 그 부모가 술주정하는 자식이 반드시 나옵니다. 부모가 여러분 어릴 때부터 아이들 앞에 계속 그냥 소주잔 먹고 맥주 먹고 계속 술 먹고서 술주정하면요, 애들이 여러분 보이지 않게 이게 다 그게 배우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이 여러분 자기 부모가 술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아 갖고 나는 이 다음에 크면 절대로 술 안 먹겠다면서 어릴 때 다짐하고 술 먹고 막 술주정 부리면서 자기 엄마 때리고 이런 걸 보면요, 이를 가는 거야. 나는 절대로 술 안 먹겠다고 그렇게 다짐해서 한 이십 년, 삼십 년 자기가 결혼하다 보면요, 자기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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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을 하고 있어.
여러분 참 이거 유전이요 진짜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빗나간 부모 밑에 빗나간 자녀가 반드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본대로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 두 가문이 나오고 있잖아요. 하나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성전 떠나지 않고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묵상하며 사무엘이 영이 얼마나 맑았는지요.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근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듣지 못한 하나님의 음성을 두 번이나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훗날 위대한 제사장 선지자로서 나라를 바로 세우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와 법도로 따라 살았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한 가문은 엘리 제사장 자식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버지는 제사장인데 자식들은 완전히 불량자입니다. 신앙이요 엉망이에요, 엉망. 오늘날로 말하면 뭐냐? 여러분, 아버지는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인데 자식들은 완전히 빗나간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전에서 여러분 수종드는 여자들과 동침했고 제사 드릴 때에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이 새 갈고리로 이 고기를 여러분 소고기 같은 거 양고기 같은 걸 끄집어다가 삶은 고기 싫다고 하면서 딱 쇄골칼리로 그거 건져다가 불고기 해먹고 구워 먹고 이런 짓을 여러분 엘리 제사장 그 아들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제사의 거룩성을 완전히 짓밟아버리는 이런 행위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유리 여겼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의 두 아들을 죽이기로 뜻을 정했습니다. 이 훗날 여러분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법궤만 가지고 나가면 승리할 줄 알았더니 법궤도 빼앗겨버리고 두 아들이 거기서 여러분 전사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엘리 제사장은 아들이 죽었다는 이 비보를 듣고요, 그 충격으로 의자에서 떨어져 가지고 목이 부러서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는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중히 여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자녀들을 신앙으로 올바로 가르쳐야 되는데
아멘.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은 이건 우상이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자녀들을 키울 때요, 신앙으로 잘 믿음으로 키우는 걸 우선순위로 해야지, 그냥 여러분들 자식을 우상으로 키워가지고 신앙은 망가져도 여러분 그냥 이렇게 키우다면 엘리 가문 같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엘리 가정은 여러분 신앙교육 실패하고 우리에게 그걸 똑똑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따라서 자녀 양육하는 것을 실패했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는 신앙의 디엔에이, 믿음을 이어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했어요? 본문에 보면 믿음의 삼 대가 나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삼 대입니다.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 이 삼 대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라고 말씀하잖아요. 이것은 여러분 신앙의 대를 이어가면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라는 말씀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 이런 신앙의 대를 이어가는 가정은 꿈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여러분 신앙으로 꿈을 키워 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 어린이들은 신앙으로 여러분 큰 꿈을 갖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나와요. 다윗 같은 사람, 모세 같은 사람, 요셉 같은 사람, 여러분 등등에 보면 그 사람들을 성경을 읽으면서 야, 나도 앞으로 요셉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되겠다.
나는 모세처럼 민족을 다스리고 민족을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가 돼야 되겠다. 이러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계속 상고하고 가르치면 어린아이들이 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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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녀를 키울 때에 여러분 훌륭한 그 여러분 그 책을 자꾸 그걸 사가지고 아이들한테 읽게 만들어야 돼요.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때요? 뭐 도산 안창호, 여러분들 또 뭡니까? 이승만 전집 같은 거, 여러 가지 여러분 훌륭한 업적을 남긴 그런 인물들이 많잖아요.
네.
아이들한테 자꾸 그 책을 여러분 사주면서 야, 너 읽어봐. 그래서 아이들이 여러분 그 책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위대한 꿈을 꾸게 만들어야 됩니다.